시간 표현, 시제라고도 하죠. 이것을 영어를 배우실 때 굉장히 많이 겁을 먹고 헷갈려 합니다. 이게 왜 그런 것이냐면 영어는 과거 시제, 현재 시제, 과-, 그리고 미래 시제 이런 거 어떤 언어나 다 있는데 또 영어만의 한 가지 굉장히 우리를 괴롭히는 좀 더러운 그 특징이 있죠. 완료 시제입니다. 과거 완료니 현재 완료니 미래 완료니 뭐 한술 더 떠서 완료 진행까지 있으면은 여러분들은 아마 미치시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국어에는 완료 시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활발한 국어, 모국어 화자이기 때문에 어, 이 시간 표현을 이해하신 데는 별 특별한 어려움은 없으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겁먹지 마시고요. 개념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단 시간 표현의 개념은 이게 프린트에 나온 건데 어떤 상황이나 사건의 시간상의 위치에 대한 개념이 문법적 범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이 참 어려운데 쉽게 말하면 이게 사건이 언제 일어나는지를 그냥 문법학자들이 분석해서 뭐 연구를 했다 이거예요. 그리고 기준은 이 시간상의 위치를 정하려면 이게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기준은 말하는 시점이 있고 사건이 일어난 시점이 있어요. 근데 이 말하는 시점을 이제 우리가 뭐라고 하냐? 발화시라고 하고 이 사건이 일어, 일어나는 시점, 이것을 우리가 사건시라고 합니다. 앞으로는 이 발화시와 사건시를 가지고 이 세 가지 시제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과거 시제입니다. 과거 시제는 현재보다 앞에 있는, 그러니까 전에 일어난 사건을 설명하는 시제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사건, 사건시가 있고 나서 그 다음에 발화시가 사건시보다 뒤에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 바-, 과거 시제도 이제 여러 가지로 실현이 되는데 먼저 약간 아까 높임 표현 배우, 배울 때 선어말 어미 뭔지 배웠죠? 이 선어말 어미로 실현됩니다. 이게 굉장히 많은데 앗, 엇, 엿, 앗었, 엇었, 엿었 뭐 이런 걸로 실현된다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봐서는 잘 모르시고요. 먼저 앗이 쓰이는 것은 보았다. 그리고 엇이 쓰이는 것은 예뻤다인데, 그러니까 뭐 이런 뭐 이런 동사가 있어요. 예쁘다. 이런 서술어죠. 이런 서술어가 있는데 이 사이에 엇. 근데 이렇게 쓰면 좀 귀찮으니까 예, 이거 지우고 그냥 예뻤다. 이게 축약해서 쓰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엿이 되게 특이한 친구인데 이 친구가 그 하다에만 쓰입니다. 이게 다른 데는 이게 쓰이면 굉장히 부자연스러워요. 그래서 다른 데 안 쓰이고 하였다 이렇게 하와만 같이 쓰이는, 그러니까 짝꿍으로 다닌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앗섯, 엇섯, 엿섯 이것은 우리 프린트에는 안 나오는데 그 국어 자습서에 나와가지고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가지는 뭐냐면 우리가 이 세 가지만, 이 앞에 있는 것만으로 표현이 어려운, 그러니까 완전 과거에 일어난 그 사건 있잖아요. 어떤 사건보다 더 과거에 일어난 것을 좀 강조해서 표현하고 싶을 때 이 세 가지를 쓰신다고 보면 됩니다. 그 국어에는 그 완료 시제가 없기 때문에 그냥 더 강조를 위해서 생겨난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시간 부사어라는 게 있어요. 이 시간 부사어가 뭐냐면 그 우리가 부사어라고 하면 서술어를 꾸미는 거 말합니다. 근데 이 시간이 붙었습니다. 서술어가 언제 일어났냐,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그러니까 과거니까 예전에 일어난 그 예전을 뜻하는 시간 부사어가 쓰여야겠죠. 그래서 어제, 옛날, 뭐 그저께도 되고 뭐 작년도 되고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현재 시제입니다. 현재 시제는 여기 현, 이 현재 지금 내가 말을 하고 있는데 일도 이때 일어난 거예요. 사건시랑 발화시가 일치하는 것을 현재 시제라고 합니다. 현재 시제도 이 선어말 어미가 쓰이는데, 그러니까 는, 무슨 니은, 받침 이런 게 쓰입니다. 뭐 영어로 보면은 그 현재 진행 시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 그러니까 이게 왜 이렇게 다르냐면 그 하다, 이 하, 하에 받침이 없으니까 그냥 한다라고 쓰고, 근데 뭐 먹다라는 게 있어요. 그 먹, 여기 니, 이미 기역 받침이 있는데 여기 또 니은을 이렇게 붙이는 거, 뭐 기역, 니은 이런 받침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안 쓰고 먹는다 이렇게 따로 빼서 써줘야 된다. 바로 이런 걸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 부사어라는 게 있는데 또 지금, 오늘, 그러니까 이건 현재를 나타내는 거, 뭐 지금 오늘도 되고, 뭐 현재 일어나고 있다, 뭐 현대, 뭐 현대사 할 때 그 현대, 뭐 그런 것도 다 이 시간, 현재를 나타내는 시간 부사어에 속하겠죠. 그리고 미래 시제가 있습니다. 미래 시제는 이 현재가 있으면은 더 나중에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미래 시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일단 말을 했어. 근데 아직 사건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말을 한 다음에 이 사건이 일어날 것이다, 아니면 내가 이걸 할 거다, 이런 걸 나타내는 것이 바로 미래 시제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 선어말 어미가 뭐가 쓰이냐면 무슨 겟이 쓰입니다. 이게 뭐냐면 하겠다, 먹겠다, 다 똑같이 얘는 하나, get밖에 없는 게 아니라 선어말 어미는 아니지만 할 것이다, 먹을 것이다, 볼 것이다, 이 표현도 함께 쓰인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우리 프린트에는 없는 내용이라서 설명드리는 것이고요. 그리고 시간 부사어라는 것이 또 다른 게 쓰이는데 과거랑 현재랑은 당연히 그 다, 당연히 미래니까 현재도 쓰이면 안 되고 예전에 일어났던 것을 나타내는 것도 쓰이면 당연히 안 되겠죠. 그래서 나중에 일어날 거, 훗날, 에, 아니, 훗날에, 그리고 내일. 뭐 훗날 일어날 게 지금 일어나, 지금 이미 일어났다 그런 거 아니잖아요. 이 뭐 쉬운 예시를 들자면 우리 반어법 할 때 배웠던 시, 김소월의 먼 후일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먼 후일, 오, 어제도 아니고 지금도 아니고 뭐 작년도 아니고 뭐 현대도 아니고 먼 후일에 언젠가는 뭐 당신이 있게 될 거다, 뭐 이런 내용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미래 시제를 나타내는 시간 부사어가 쓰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세 가지 예문을 준비해봤는데 먼저 첫 번째 거는 과거 시제일까요? 현재 시제일까요? 미래 시제일까요? 어, 만약 과거 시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당연히 맞습니다. 그리고 이 문장도 사실입니다. 저는 어제는 강의를 찍지 않았습니다. 그 일단 먼저 어제, 이 시간 부사어가 있다고 했잖아요. 바로 어제 이게 들어가서 얘는 과거라고 볼 수 있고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뭐냐면 이 선어말 어미가 들어갔는데 여기 뭐가 들어갔을까요? 안, 않다에다가 앗 얘가 들어갔죠. 만약에 이것을 좀 더 강조하고 싶다면 나는 어제 강의를 찍지 않았었다, 이렇게 말해도 이것은 맞는 문장이 되겠죠. 그 두 번째 거, 이거 강성태 공신님께서 말씀하신 건데 굉장히 유명한 말이죠. 여러분들은 공부를 안 해요. 여기서는 일단 이게 현재라고 생각하셨다면 그 맞게 생각하신 거고, 이게 왜 현재냐면 이 안 해요. 일단 이, 이것만 봐서는 일단 시간부사가 당연히 없고 선어말 어미가 사실 잘 드러나진 않아요. 근데 이게 존댓말이잖아요. 이것을 그냥 딱딱하게 바꾸면 안 한다. 여기 니은 받침 있습니다. 선어말 어미, 니은 받침, 현재 나타낸다고 배웠죠. 그래서 이 번도 현재 시제고요. 삼 번 친구는 내일 학교에 올 것이다. 이 일단 올 것이다, 이거 자체가 미래를 뭐 예언하거나 뭐 다짐은 아니고 여기서 약간 예언 같은 건데 여기 아까 것이다 쓰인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내일, 얘는 미래를 나타내는 시간 부사어입니다. 그래서 삼 번은 미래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그냥 그 하나의 공식의, 공식이고 그냥 문법학자들이 분석해서 이런 걸 내놓은 거고, 그냥 뭐 객관식에서 뭐 미래냐 현재냐 뭐 과거냐 그런 거 물어볼 때는 여러분들 감으로 푸시는 게 훨씬 안 헷갈리고 더 빨리 풀 수 있다는 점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미션이 있는데요. 먼저 영상 하나 보시겠습니다.
가난했을 때 정말 많이 힘들었구나. 내가 그때 미워했을 사람인데 나는 미워하지 않았었구나. 근데 사실 미워할 만했구나 라고 제 자신의 감정을 받아들이는 거죠.
영상 다 보셨나요? 어, 여기서 말씀하시는 분이 이 시, 시간 표현을 잘못 쓰시는 그 경우가 하나 있습니다. 그 한 가지를 찾으셔서 그 학교에 와서 말씀드리면 소정의 상품이 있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그러니까 참고로 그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 그 과거 시제를 좀 무리하게 사용하신 것 같습니다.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